2022년 6월 4일 큐티 말씀입니다. 창세기 45장 16절로 28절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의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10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아멘. 요셉의 형들이 가나안 땅에서 와서 요셉과 회후했다는 소식은 온 애굽에 다 퍼졌고 바로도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은 이 사실을 매우 기쁘게 여겼죠. 그런 것을 보면 아마도 요셉은 바로나 동료 신하들에게 자기가 어떻게 해서 애굽 땅으로 오게 되었는지에 관해 자세히 이야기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만일 형들이 자기를 이곳에 팔아넘겼다고 했다면 바로는 이 형들에 대해서 이렇게 호의적이지는 않을 테니까요.
이 대목에서 요셉이 다시 한번 존경스러워집니다. 그는 정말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섭리로 알아 형들을 미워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는 증오로 점철된 삶을 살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마무리 지으실 것을 믿고 형들에 대해서 아무에게도 나쁘게 말하지 않았던 것이죠. 말이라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만일 요셉이 형들에 대해서 악독한 말을 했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후일에 어떤 사람과 어떤 만남을 가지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남들에 대해서 함부로 나쁘게 말하지 말아야 하죠. 나중에 무한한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까요. 바로는 이 소식을 듣고 형제들과 아버지와 모든 가족들을 애굽으로 데리고 오라고 말하죠. 그러면 자기가 좋은 땅을 줄 것이고 더 이상 굶지 않고 애굽의 모든 좋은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가족들을 데려올 수레를 보내게 하는데요. 그리고 그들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고 하죠. 이 말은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가재도구 같은 것들에 미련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 버리고 오라는 것이죠. 그것보다 더 좋은 애굽의 물품들을 다 제공하겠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가족들을 다 데리고 오도록 리무진을 보내고 이제 이사를 오게 되면 집과 가구 같은 것들을 최고급으로 싹 바꿔주겠다는 말입니다. 이런 바로의 조치는 바로에게 있어서 요셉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당연히 그러지 않을까요? 만일 요셉이 아니었다면 바로의 나라 애굽은 완전히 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 덕분에 애굽은 더욱 강한 나라가 되고 주변국들까지도 먹여 살리는 나라가 되었죠. 바로는 요셉에게 더 줄 수 없는 것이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요셉은 바로의 명령에 따라 형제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에서 먹을 양식을 주며 또 옷 한 벌씩을 선물로 줍니다. 그러나 그중 자기의 동복 동생인 베냐민에게는 은 300을 주고 옷을 5벌씩이나 주죠. 그리고 아버지를 위해서는 순나귀 10필에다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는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립니다. 그리고 형들을 보내면서 이렇게 말하죠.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무엇 때문에 다툴 것이라는 생각을 했을까요? 모든 일이 다 잘 되었는데 다툴 일이 있을까요? 혹 요셉은 베냐민에게 다른 형제들보다 더 많이 주어서 그것 때문에 형제들이 다툴 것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요셉이 채색 옷을 입어서 그것 때문에 형들의 미움을 받았듯이 말이죠. 사람은 능히 그럴 수 있습니다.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면 다시 욕심이 올라오기 시작할 수 있죠. 방금 전까지만 해도 평생 종으로 살 수도 있었던 것을 생각하지 않고 눈앞에 보이는 것 때문에 싸울 수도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면 주님께 죽기까지 순종하고 헌신하겠다고 말하지만 막상 구원을 받고 교회 생활을 하면서 눈앞의 이익 때문에 치고받고 싸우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하죠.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하는 겁니다. 옷 5벌 받은 베냐민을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종에서 자유인이 된 것, 그리고 옷까지 선물 받고 많은 곡식들도 선물 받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지금 내게 있는 것들이 얼마나 큰 기적인지를 알고 감사해야 합니다. 드디어 요셉의 형제들은 기쁘고 흥분된 소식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섭니다. 야곱이 고대하며 기다린 것은 아마도 베냐민이었겠죠. 곡식도 곡식이지만 베냐민만 무사히 돌아오면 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베냐민뿐 아니라 잃었던 요셉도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그것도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제가 야곱이라도 믿지 못할 말입니다. 야곱은 요셉이 짐승에게 찢겨 죽은 그 옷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리고 20년의 세월 동안 그렇게 알고 살아왔죠. 그런데 요셉이 살아있다니요. 그것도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니요. 이것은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눈앞에 믿을 수밖에 없는 물증이 있었죠. 그를 태우려고 요셉이 보냈다고 하는 애굽의 최고급 수레를 보고는 그 말을 믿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마도 해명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짐승에 찢겨 죽었다던 요셉이 어떻게 살아있는지, 어떻게 총리가 되었는지 야곱은 그 해명을 들어야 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요셉의 형들은 그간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고백했겠죠. 그들이 요셉을 팔아버리고 죽은 것처럼 위장해서 아버지 야곱을 속였다는 고백 말이죠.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고는 해명할 수 없었을 테니까요. 야곱은 그 이야기를 듣고 충격에 빠졌어야 했습니다. 그들을 꾸짖고 저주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렇게 하지 않죠. 이렇게 말합니다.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족하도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감이 좀 오지요? 됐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들의 죄가 분명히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마무리 지으셨으니 됐다는 것입니다. 이전의 아들들의 죄를 더 이상 묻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살아있다는 기쁨은 그 마음속에 있을 수 있었던 모든 괘씸함을 다 상쇄하고도 남는 기쁨이었기 때문이죠. 사람의 마음은 그런 것입니다. 큰 기쁨이 있으면 작은 미움이나 괘씸함 같은 것들은 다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내게 잘못했던 사람들을 용서하고 오히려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랑과 은혜가 너무 커서 다른 사람들이 내게 했던 허물 같은 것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것이죠. 그저 측은해 보이고 그저 불쌍해 보이기만 할 뿐 더 이상 미움 같은 것들은 남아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기쁨이 너무 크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누구를 용서한다는 것은 의무감으로 하는 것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내가 받은 용서가 너무 커서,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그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타인의 죄를 용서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그러니 은혜로 모든 것들이 가능한 것이죠. 야곱의 이 기쁨이 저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충만함, 그 기쁨이 타인을 용서하고 자비를 베풀고 사랑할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가는 그런 기쁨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야곱의 기쁨이 얼마나 컸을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죽었던 자가 살아온 기쁨. 이 기쁨은 또한 우리가 구원받은 기쁨과 같은 기쁨인 것 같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용서받은 기쁨.
그러나 얼마나 저는 저의 영생에 기뻐하고 있었는지, 제가 받은 은혜에 감격하고 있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기쁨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하옵소서. 미움도 이기고 시기함도 이기고 억울함도 이기고 상처도 이기게 하옵소서. 내 안을 하나님의 그 충만한 은혜로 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